여러분들 한번 유명하다는 목사님들, 예? 한번 설명 좀 해봐요. 입증을 좀 시켜봐. 어떻게 어마어마하게 빨리 도는데 어떻게 저렇게 해가 저렇게 가만히 있냐고. 저건 천천히 하루에 한 바퀴밖에 안 돌아요. 무지하게 빨리 돈다며. 뭐 지구의 자전이 1초에 30km 간다며. 눈 감았다 똑딱 하면 서울에서 인천 하냐. 그렇게 빨리 가는데 저렇게 해가 왜 가만히 있다시피 천천히 가냐고. 이렇게 상식이 없어? 참 하나님이 속 터져 미친다 미쳐. 창세기 1장 1절을 안 믿는.